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등촌역 도보 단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서울 초역세권 강서구 등촌동 쓰리룸 오피스텔입니다. 여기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상암 디엠씨와 여의도 업무지구 사이에 있고 서부광역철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도보 단 일 분 거리에 있는 초초역세권 위치에 있으니까 교통호재가 최고죠. 이곳은 실사용 면적 약 십사 평에 분양가는 오억 원대인데 쓰리룸에 복층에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 투자하기 정말 좋은 소식들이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교통호재, 개발호재 외에도 삼백 미터 내 각종 편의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어 생활 인프라까지 매우 훌륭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홈플러스, 씨지브이가 인접해 있고 도심 속 힐링 포인트로 봉제산 둘레길, 반경 삼 킬로미터 내에 이대 목동병원, 이대 서울병원, 서울부민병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서구 등촌동 인근은 일반 상업시설 개발로 인구수가 매해 증가하는 반면 공급량은 부족하다는 사실. 그래서 직장인 유입에 많은 일 인에서 이 인 가구를 위한 이곳이 투자하기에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서부광역철도부터 보겠습니다. 서부광역철도는 부천대장에서 홍대 입구까지 연결되는 대장 홍대선입니다. 삼 기 신도시 부천과 마포구 인구를 더 많이 유입시킬 수 있고요. 강북 횡단선, 목동에서 청량리까지 연결돼서 마찬가지로 인구 증가 기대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마곡 엠아이씨이 복합단지 개발사업, 월드컵 경기장의 약 아홉 배, 삼성동 코엑스의 약 두 배의 규모로 강남권 수요 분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등촌동 어울림프라자, 전국 최초의 복합문화 복지 공간 조성으로 공사 진행 중입니다. 가양동 씨제이부지 개발사업, 스타필드 입점이 확정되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더 크게 향상될 거고 일자리가 더 많이 창출돼서 등촌역에 거주하는 인구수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굵직굵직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것만 봐도 이곳의 입지는 좋은 전망이 펼쳐질 거라 예측해봅니다. 그럼 이제 이곳의 초초 역세권 쓰리룸 복층으로 구성된 신축 오피스텔 내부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의 매력 중 하나는 거실의 창문이 시원합니다. 뻥 뚫렸는데요. 복층부까지 정말 개방감이 좋고요. 햇빛도 잘 들어와서 따뜻하고 비가 오면 운치도 좋아 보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일 인에서 이 인 가구가 살기 좋은 공간 설계가 됐고 옆에 있는 화장실 또한 좁지 않은 공간감을 지녔습니다.
일 층 방을 보시면 햇빛이 따스하게 들어옵니다. 방도 창문을 크게 넣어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이어서 거실로 넘어가 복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계단 밑을 보면 스타일러, 세탁기, 작은 짐칸 넣을 서랍 등으로 공간 활용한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 빈틈없이 실용적인 설계를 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생각보다 천장고가 높았습니다. 키가 조금 작으신 여성분은 허리를 펴도 될 높이였고요. 그 정도의 높이를 생각하면 벽면에 있는 옥장 공간도 넉넉합니다. 방은 앞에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다용도실로 사용하기 좋아 보였고 다른 한 방은 침실로 두면 높은 경치를 바라보며 잠이 들기 딱 좋아 보였습니다. 이곳은 분양가가 오억 원대입니다. 쓰리룸 복층의 실사용 면적은 약 십사 평, 즉시 입주 가능하고 공간 효율 아주 좋고 뷰도 훌륭합니다. 이 이상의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가분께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